네, 이제 붕어낚시 시즌이 시작되려고 손님들이 막 문의가 들어와요. 장비 주문도 들어오는데 요거는 동일레저에서 나온 에어봉돌. 아, 가격이 비싸. 하나에 소비자가 오천 원이야. 너무 비싸서 뜸들이다가 못 들여놨는데 작년에 많이들 찾았어요. 그래서 반응을 보고 올해 좀 들여놓자 해서 어, 단골 손님이 찾아서 이제 들여놓기 시작을 합니다. 이 호수가 몇, 몇 시까지야? 몇 호까지지? 십사, 십오 호까지 있어요. 한꺼번에 제가 다 드리기 뭐해서 이제 찾는 순서대로 드리거든요. 뭐 그러다 보면 잘 나가는 호수별로 입고를 시킬 예정이에요. 동일레저에서 나온 에어봉돌. 이 에어봉돌의 장점은 이미 뭐 다른 타사에서도 나오고 동일레저에서 나와서 일, 이 년 전부터 나와서 초간단 미세 조절, 어, 미, 초미세 부력 조절이 간단하다. 그래서 편리하다. 굳이 그 봉돌을 깎아내지 않고 적당한 오차 범위 내에서 느렸다 쪼였다를 함으로 인해서 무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. 요즘은 그 낚시도 굉장히 과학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. 채비도 그렇고 저는 잘 몰라요. 근데 채비를 판매해보면 그렇다는 걸 느껴져요. 막 이제는 나부로 깎아내는 것도 귀찮대요. 귀찮고 지저분하고 소비고 또 구매해야 되니까. 근데 요걸 하나 오천 원 주고 사면 영원히 끝까지 쓰는 거야. 어, 찌도 크게 바꿀 필요 없이 그 이저수지나 저저수지나 강을 갔을 때 부력 조절이 수시로 변하면 찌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. 그러면 추를 계속 바꿔야 돼. 그렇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에어봉돌. 저는 낚시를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써보지 않아서 잘 몰라요. 근데 써보신 분들이 설명을 들었거든요. 아, 초미세 부력 조절이 가능해서 좋다. 네, 편리하다, 간단하다. 요즘은 막 편리하고 간단한 걸 찾아. 낚시도 완전 낚시도 세련화 됐거든요. 십 년 전이 아니 전과 지금은 완전 판이하게 달라요. 완전 최첨단을 걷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이 동일레저의 에어봉돌이 인기가 많아요. 일단은 뭐 몇 호지 이거? 사 호인가 입고되었고 두 가지 입고했거든요. 이제 천천히 입고할 거예요. 네, 에어봉돌 입고. 붕어낚시의 봉돌.